안녕하세요 여러분, 태룡입니다. 오늘은 한번 독수리 오뚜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유튜브에서 찾아가지고 봤거든요. 종이접기 대한민국 종이쌤 거기서 봤습니다. 한번 그걸 만, 한번 오뚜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아시죠? 그 손가락에 올려가지고 흔들흔들 하시, 하는 거요. 일단은 그 에이포 용지 있으시면은 에이포 용지를 가지고 오 센티미터, 정확히 오 센티미터 아니셔도 되지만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칼이랑 가위나 아니면 저처럼 손으로 찢으시면 됩니다. 아니면, 아니면 공책에 있는 거를 오 센티미터 정도 찢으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일단은 첫 번째로 반을 이렇게 접습니다. 이번 반대쪽으로 또 반을 접습니다. 잘 접으세요. 됐죠? 그런 다음에 피웁니다. 그런 다음에 이게 이 부분이 이걸 이렇게 동시에 모아 모으면서 가운데 선까지 이렇게 해주십니다. 그런 다음 올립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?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습니다. 이렇게 접습니다. 아니, 그 전에요. 여기 이게 있었죠? 이 상태에서 여기 중심선 보이시죠? 중심선까지 최대한 할 수 있는 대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접습니다. 이 부분이 좀 어려운데요. 왜냐면요, 여기 독수리 여기 꼭지 부분을 아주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잘 만들어줍니다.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됐죠? 근데 제가 종이접기 좀 못해서 그런 건데 더 예쁘게 나옵니다. 요, 이 파트를 잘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완성입니다. 독수리 오뚜기죠? 날개를 잘 조정하시고 보이시나요? 독수리 오뚜기입니다. 신기하죠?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신기하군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날개에다 그림이나 그런 걸 그려서 꾸미고, 이거를 좀만 더 이렇게 날카롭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지금까지 채롱이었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알겠죠? 그럼 빠이빠이.